안녕하세요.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처음 켜보면 사용하지도 않는 기본 앱들이 많아요. 구글앱, 통신사앱, 폰 제조사앱. 많아도 너무 많아요. 사용하지도 않는데 저장 공간만 차지하고 필요한 앱을 찾는데 방해만 되는 앱을 숨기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앱 서랍으로 들어가서 불필요한 앱을 선택합니다. 우선 구글 앱을 숨겨볼게요. 행아웃을 숨기려면 우선 행아웃 아이콘을 길게 터치합니다. 앱 추가 메뉴에서 사용 정지를 터치합니다. 사용 정지를 터치해 확인합니다. 그러면 행아웃 아이콘이 사라집니다. 다른 방법으로 숨길 아이콘을 다시 길게 터치해요. 앱 정보를 터치한 후 어플리케이션 정보에서 사용 정지를 터치합니다. 앞에서 한 것과 동일하게 아이콘이 숨겨져요. 간혹 숨진 앱을 다시 사용할 일이 생기거나 잘못 숨긴 앱을 다시 아이콘을 보이게 해야 할 필요가 생겨요. 그럴 땐 설정에서 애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요. 전체 앱이 보입니다. 이때 필터를 사용 안함으로 하면 숨겨진 앱만 보입니다. 그중 다시 아이콘을 보여야 할 앱을 터치합니다. 애플리케이션 정보창에서 사용을 터치합니다. 그러면 앱 아이콘이 다시 나타납니다. 이렇게 앱 아이콘을 숨기고 다시 불러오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